펭요가 이번엔 목이 마르다네요. 하지만 우리 집에는 음료수병이 없고 밥그릇만 있다. 밥그릇에 음료수를 삑. 그냥 물기가 많은 국물을 만들어 줄게요. 미역국? 아니, 좋아요국!
아니, 알림 설정국.
알림 설정국 좋은데요. 오늘은 알림 설정국.
정말 맛있는 겁니다.
이번에는 알림 설정국을 먹어볼게요.
계란국이랑 맛이 조금 비슷해요.
아니에요. 계란국보다 엄청나게 맛있죠. 자, 이게 좋을까요?
먹으세요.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좋았어. 뭔가 치즈 같은 게 나올 것 같네요. 물이 조금밖에 없어요. 물을 얼른 떠와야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이 정수기 맞아요. 화장실에 네, 그물이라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펭요한테는 조용히 해주세요. 알림 설정국을 만들려면은 주황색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왠지.
빨리 해줘.
알겠어. 알림 설정국은 만들기 레시피가 엄청나게 어려워.
뭔가 방구 냄새 나는 것 같은데.
그런데. 자, 이것도 넣고. 또 파츠를 넣어볼까나? 알림 설정국은 이렇게 파츠를 이렇게 맛있는 퐁듀 파츠 같은 것들을 많이 넣으라고 돼 있고, 마지막 이제 섞어주자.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벌써부터 맛있어 보이는 이 냄새!
굿도인데요? 냄새까지. 아이, 내가 먹고 싶은데.
이건 주스가 아니고 국 아니에요?
미안하다. 주스통이 없어.
근데 내가 이거 영상에서 봤는데 이거 먹으면 국물이 아닌 것 같은 주스 맛이 나고 막, 머리가 막 차갑다는데? 정말 맛있는. 냉장고 좀 넣을게요.
파츠 두 개 중에 하나 넣을 건데 뭐 고를래? 파츠입니다. 안 빠져. 잠시만요.
파츠요?
오.
파츠는
죄송해요.
두 개.
두 개 다 넣을 수는 없대. 알림 설정 레시피에.
아, 그래요?
뭐 고를래? 뭐 고를래? 펭요야, 빨리 고르렴. 아, 펭요야, 좀 고르라고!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2번이요. 빨리 넣어주세요.
넣음. 어쨌든, 넣었음.
주세요, 주세요. 빨리 줘.
알겠어.
아니, 제 모습을 보여주게 해야죠.
가지고 있어.
예.
시원했다.
아, 오늘따라 운이 좋구먼. 이거 아이스크림으로도 만들어 먹을.
시원해서 깨꼬다.